네, 선생님, 저희가 교실에서 어, 그냥 책상 위에다가 펀스틱 하나 올려놓고 일 대일 아니면 뭐 이 대이 정도로 어, 간이 풍선 배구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 서브도 오버로 언더로 넘겨도 되고요. 어, 쳤는데 이 펀스틱이 가볍잖아요. 펀스틱이 떨어지면 일 점 뺏기는 거예요. 그리고 어, 한 사람이 배구가 세 번 이내에 넘기는 게임이기 때문에 한 사람이 한 번, 두 번까지 세 번에, 세 번 안에 넘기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영역 밖으로 나가면 안 잡아도 되겠죠? 그거는 상대방이 득점이겠죠? 자, 가위바위보. 어, 제가 자, 이긴 사람이 와서 점수 올려주세요.
네.
자, 준비. 자, 바로 스파이크 서브. 자, 아, 예. 하나, 둘, 둘. 아, 어렵다.
셋.
아, 안 잡아도 되겠다. 아, 아, 인인 것 같습니다.
인가요?
아, 갑자기 뚝 떨어졌어, 여기도. 삼 번, 삼 번 했어. 일 대 영. 자, 오 점만 하죠? 오 점에 칠 점만. 자, 여기, 자, 이긴 사람이 해야지. 서브.
알겠습니다.
네.
좋아.
하나, 둘, 아유, 아유, 뭐야. 아, 오늘, 어, 되는 운동이 하나도 없는데, 이거.
자, 서브.
네. 자, 맞습니다. 하나, 둘, 셋. 아우, 스틱이 치면 안 돼. 아우, 다 벌렸는가? 하나, 둘, 아유.
좋아.
둘.
자, 아이고.
어, 아하. 그렇죠. 이 대 일. 자, 욕심 부리면 안 되겠더라고요. 자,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아.
닿죠? 이 대 이. 자, 이제 감 잡았습니다. 자, 칠 겁니다. 자, 자, 스파이크. 하나. 어, 어휴, 야, 하나, 야, 둘, 야, 갑자기, 갑자기 지금 당황됐네.
어이구.
하나, 둘. 이게, 뻗다가 딱 멈추는 거야. 하나, 둘, 셋. 아, 둘, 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아. 자, 재밌네, 생각했다, 이거. 어, 랠리가 되네. 애들이 이렇게 랠리가 되려나 모르겠네. 책상이가 한 세 군데 정도 만들어가지고 교실에서 하면. 자, 삼 대 이. 하나, 둘, 하나, 둘, 어, 셋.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건드려주게 돼, 자꾸. 어? 아, 이거. 이거는 딱 여기 맞고 들어갔으니까. 응. 자, 삼 대 삼. 자, 준비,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아, 둘, 하나, 둘, 아. 오, 갑자기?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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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하. 자, 사 대 삼. 매치 포인트. 아, 이것도 힘드네. 와, 쉬운 게 하나도 없네요, 세상에. 그쵸? 하나, 둘, 오, 이거 손등? 아유, 야, 손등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와, 손등도 해? 그래, 손등. 하나, 둘. 자, 선생님이랑 한번 우리 풍선 배구 해봤는데요. 어, 쉽지 않은데 생각보다 그래도 랠리가 되는 게 재밌네요. 그래서 원마커로 표시한 다음에 일 대일 정도로 한 몇 군데다 만들어서 교실이나 강당에서 한번 즐겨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어, 펀스틱 일 대일 풍선 배구였습니다.